민주민주당 정당연설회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한국전쟁 해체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민주파괴 부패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북침 핵전쟁 연습 즉각 중단하라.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이천 시민 여러분, 윤석열은 매국노입니다. 지금 미국이 핵전쟁을 불러오는 가장 심각한 정세 속에서 윤석열은 미친듯이 집권 1년간 전쟁 연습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2월에는 다케시마의 날에 맞춰서 독도 부근에서 미사일 연습, 3월에는 B-1B 핵전력 폭격기를 동원한 항공연습, 4월에는 미 핵추진 항공모함 니미츠호를 동원한 대잠수함 연습, 5월, 6월에도 지금도 이 시간에도 연속적으로 북을 침략하기 위한 전쟁 연습을 벌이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민생 파탄과 독재적인 파쇼 탄압에 죽어가는데도 윤석열은 미국과 일본의 꼭두각시 노름을 하며 전쟁 연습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기시다는 이 한국의 전쟁 위기를 기회로 삼아 독도 침탈 야욕, 일초계기 비행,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해고용 농수산물 수입의 전횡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윤석열은 미국과 일본의 말대로 움직이며 모든 국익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의 속담에는 거짓말도 100번 하면 진실이 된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처럼 제멋대로 날조하고 민중들을 속이고 기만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관련해 일본의 검증을 무조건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안전하다고 하면서 영국 교수를 데려다가 오염수를 얼마든지 마시겠다고 떠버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염수 방류를 두 팔 벌려 환영하면서 어민들을 비롯한 전국 각지에서의 민중들의 우려에는 괴담이라고 일축하며 거짓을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하태경 국민의힘 의원은 욱일기와 화해를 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욱일기의 화해 정책이 웬 말입니까? 100년 전 일로 일본이 무릎 꿇고 용서를 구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윤석열에 이은 친일 망언입니다. 국민들이 왜 욱일기와 화해를 해야 합니까? 아직도 침략 범죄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사죄한 적 없습니다. 침략 전쟁에 쓰였던 것을 그대로 가져다가 부산항에 입항해서 동족을 죽이는 훈련에 참가하는 일본 자위대함을 이 땅에 버젓이 들어놓도록 허락한 것이 윤석열입니다. 그러면서 일본과는 욱일기와 화해를 해야 한다고 말하고 동족인 북과 북에는 선제 타격이니 미국과 일본과의 삼각 군사동맹을 완성해야 한다느니 하면서 싸우자고 덤벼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북과 중국, 러시아, 인근 주변 국가들을 모두 다 적으로 만들고 있는 윤석열로 우리는 세계 어디에도 본 적 없는 전쟁 위기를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집권 1년 우리 한반도가 전쟁의 화약고입니다. 매일같이 한반도에 미군의 핵항공모함과 핵잠수함이 들어오고 핵폭격기가 상공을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강원도, 부산, 군산 인근의 주민들은 매일같이 폭격기가 날아드는 것을 보며 전쟁이 언제 날지 몰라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윤석열은 최고의 안보를 이야기하면서 오로지 동족을 죽이겠다는 전쟁 동맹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시아판 나토에도 끼어들어 G7 회의에 참가해 북중국 러시아를 언제든지 타격하고 경제적으로 고립시키겠다는 협정을 맺고 왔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경제의 길이 철저히 막히면서 우리는 안팎으로 언제 조립되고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전쟁 접경으로 치닫고 있는 이 땅에서 윤석열을 하나같이 적대만 만드는 위험천만한 외교 안보 무능으로 우리 민중들의 전쟁 위기감은 공포감은 높아져만 갑니다. 윤석열이 최근에 말도 안 되는 경보 알림을 서울 경기도에 보낸 적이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북이 한 달 전부터 위성을 발사하겠다고 이미 미리 전 국민에게 알려진 바입니다. 그럼에도 정상적인 국가들이 쏘고 있는 위성 발사를 마치 핵미사일 날라온 것처럼 공포심을 자아내고 윤석열이 심지어 미사일이 발사되고 2시간 후에 국가안보회의 NSC 회의에 참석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국민들에게 공포심을 조성하고 정작 자신은 안보회의에 참가도 하지 않는 이런 무능한 대통령이 어디에 있습니까? 심지어 경보 알림을 해야 할 각지에 있는 사이렌 소리도 제대로 알림되지 않아서 수많은 사람들이 영문도 몰라 한 채 공포에 떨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80년 전 군부 독재에서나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 박정희가 군복을 벗어도 군사통치이듯 윤석열이 검찰직을 사임해도 검찰 권력이 국가 권력을 장악해 모든 사람들에게 몽둥이를 들고 공포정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 힘있고 목소리 큰 자가 이기는 게 정치입니까? 민심을 살피고 민심에 복무해야 합니다. 전쟁 위기가 있으면 평화롭게 해결할 줄 알아야 되는 사람이 실권자여야 합니다. 그러나 윤석열은 깡패 같은 태도를 부리면서 과거 일제시기처럼 군부독재처럼 안팎의 국민들을 몽둥이로 다스리고 있는 자입니다. 심지어 집권 1년 노동자가 죽었습니다. 노동자가 어디 특별한 사람이었습니까? 우리 교처에서 함께 지내고 웃고 웃는 노동자가 노조를 했다는 이유로 머리가 깨지고 과거 전두환 독재처럼 비가 부스처럼 쏟았습니다. 경찰은 아무것도 들지 않은 노동자에게 1분간 머리를 내리치며 결국 그렇게 쓰러져 갔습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 미국과 일본을 덮어놓고 추종하면서 동족을 향해서 언제든지 핵을 쓸 수 있어야 한다는 전쟁 미치광이 윤석열을 놔두다간 우리는 반드시 전쟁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윤석열이 지지율이 바닥을 치고 있는데도 온갖 욕을 먹고 있는데도 얼굴에 철판을 깔았습니다. 우리 민중들을 우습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 윤석열은 우리의 실권자가 아니라 오로지 미국과 일본의 꼭두각시이며 있는 재벌 모든 친일파 친미파의 실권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권리와 안위를 보호하기 위해 윤석열을 하루빨리 끝장내야 합니다. 윤석열 퇴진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윤석열은 스스로 내려오지 않는 과거 군부독재에 머물러 있는 자입니다. 윤석열이 스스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두 힘을 합쳐 타도의 길로 가야 합니다. 끌어내려야 합니다. 윤석열은 사활적인 우리 민중의 과제입니다. 우리가 죽느냐 사느냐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일본에게는 면죄부를 주고 미국에는 말도 안 되는 퍼주기 외교로 우리 민중이 70년 동안 키워놨던 반도체마저 핵심 기술이 유출될 수 있다는 우려에도 불구하고 극기한의 133조 원의 대미 투자를 벌이면서 모든 주권을 포기하는 절차로 가고 있습니다. 주권 침해의 가장 대표적인 도청 사건도 악의적 의도가 없다라고 일축하며 우리를 기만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제대로 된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까? 무슨 일이 있더라도 국익과 민중의 생존을 지켜야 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실익과 권력 때문에 모든 것을 내주고 있는 자, 이게 바로 대통령입니까? 친일 매국 망언, 친미호전 망언, 언제든지 전쟁을 벌일 수 있는 전쟁 미치광이 윤석열, 우리의 주권, 우리의 생존까지 포기할 수 있는 친일 매국노 윤석열. 인천 시민 여러분, 함께 힘차게 나서서 윤석열을 퇴진이 아닌 타도로 우리 스스로 끌어내릴 수 있는 투쟁으로 함께 나아갑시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미일한 삼국 군사동맹 전쟁공조 규탄한다. 한국전쟁 회칙.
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 매국, 부패, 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투쟁! 구호 외치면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